一同揃っているな。これより作戦会議を開始する。それでは状況を整理しよう。各担当。
ゾラ・マグダラオスですが、大峡谷を越えた後は観測不可により動向不明、行方知れずです。
아,
ですが、向こう側で痕跡を探し直すことができれば、再追跡の希望はあります。
これについては調査班から朗報がある。奴の起こした地殻変動の影響で大峡谷に亀裂ができた。この亀裂を通り抜ければ俺たちも向こう側に行けそうだ。
では補給班からも報告です。捕獲のために用意した物資ですが、先の作戦であらかた使い果たしてしまいました。もし再びゾラ・マグダラオスを発見できたとしても、同様の規模で何らかの作戦を行うことはこのままでは不可能です。
うん。
総司令、どうします？
よし、ギルドに船を出そう。
船ですかい？
大丈夫なんですか？今は海も空も。
どのような状況であろうとも、我々はこのまま調査を続行するとギルドに意思を示す必要がある。その上で彼らの判断を待とう。船長、やってくれるな。
任せてくれ。毎日荒海を見続けたのはこの日のためだ。
大峡谷に亀裂ができたことは、文字通り活路が開けたと言えるだろう。よし。これよりハンターたちは大峡谷に向かえ。亀裂を通り抜けた先でゾラ・マグダラウスの痕跡を探すんだ。それでは君たちに導きの青い星が輝かんことを。以上、解散。
육산호의 대지. 맵은 이뻐.
行ってみましょう。
대놓고 뭐가 날아다니고 있는데?
早く、こっちです。
정신 안 차려? 어떻게 이런 거를 겪고 나서 살아남을 수가 있지, 사람이? <laughs> 이런 걸 겪고? 이걸 사네. 바닥에 쿠션도 없는데.
와, 스팀펑크. 아예 안 맞는 걸로 가자고? 연구기지. 너무 급전개 아니냐?
相棒、目が覚め ましたか？ここは一体。
3기단의 기단장.
どうも。
떨어진 건 기억나냐? 너희가 골짜기에서 자고 있던 걸 구조해서 여기로 옮겼다고. 우린 3기단이야. 여기는 연구기지. 나는 기단장. 여기 있는 건 모두 학자들. 너희는 몇 기단? 어떻게 여기에 대협국은? 여차저차 이러저러. 이동을 한 조라 마그다라오스가 무사히 신대륙에 도달해서 이쪽을 목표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건가?
ああ。
드디어 때가 왔군. 서둘러서 흔적을 찾아야겠네. 육산호의 대지를 탐색해보자. 육산호의 대지란 여기 지역 일대를 말하는 거야. 차분하게 탐색하면서 차분하게 흔적을 찾자. 좋은 생각? 좋은 생각이네.
オカサンゴの台地をじっくり探索。
바로 동조해?
確かにいい案かも。
네. 두둥탁. 번쩍! 현조, 치치야크. 번쩍하는 것도 간파배기로 간파가 될까? 아이, 조그만 놈이 왜 이렇게 아파? 어어? 하지만 요런 놈들의 특징은 몸의 육질이 대체로 다 연하기 때문에 어디를 때려도 무난하게 패 죽일 수 있다.
안돼. 머리를 쳐서 저 아마 부위 파괴를 해야지 그게 나오나? 발광막이? 야, 이거를 피하네. 에반데. 잘못 썼다. 야, 어디가! 매우 안 좋다. 자, 여기 꿀벌레가 맵에 많이 있으니까 피 좀 채우고. 오호! 이 자식이 미쳐버리는 것인가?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아니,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야, 호두야. 그 줄 거면은 물약을 먹기 전에 좀 주면 안 될까? 아, 이걸 왜 맞아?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 하! 지금이야. 지금이 아니었어. 이리 와. 이 연통 앞에서 싸우자. 정정당당하게. 이쪽으로 와. 아! 반카이! 게츠가 텐쇼! 꼬리에 들어가네, 이게. 아니, 그만 때려라, 꼬리로. 아프다. 한 방 더! 정신 못 차리고 있구만. 간다, 한 방 더! 게츠가 텐쇼! 야, 머리가 이게 안 터져? 이게 머리가, 오케이. 부위 파괴 완료.
지쳤다. 이거 맞고 가! 많이 때렸거든요? 근데 아무리 봐도 집에 가는 길이 아닌데 저기는 제가 어디로 가는 것이지? 아직 해골도 안 떴네. 해골은 뭐 조사가 안 돼서 안 뜰 수도 있긴 하지. 산호의 용골. 몰라, 일단 무조건 파밍해. 아, 수면초 중요하죠. 포획, 나중에 포획용 마취옥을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이야. 약간 좀 뺑 돌아서 가긴 하는, 엄마야. 뺑 돌아서 가긴 하는데 아무튼 집으로 가긴 가는 것 같아요. 근데 꼭 이렇게 파워호르무를 거쳐 가야 됐냐? 아, 밥 먹으러 온 거냐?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고객님. 마사지 해드리겠습니다. 자, 힘 빼시고요. 간다. 최후의 월화천충이란 나 자신이 월화가 되는 것이다. 아, 안 죽네. 아직 피가 좀 많이 남았나? 안 돼. 간다. 필살! 투구 깨기! 야, 선생님. 잠깐만. 네가 왜 여기 있어? 아니, 이 새끼 뭐야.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와가지고. 저리 가줄래? 나 여기 왜 있냐? 아니, 뭐 하세요? 저리 가라고. 아, 이 새끼 계속 쫓아오는데? 됐어, 됐어. 떨쳐냈어, 떨쳐냈어.
뭐야. 야! 죽을 뻔했다. 굉장히 뭐야, 물약 왜 먹다 말았어. 내 아까운 그레이트 물약. 아, 여기 지형이 이제 거기 기운도 없고 뚝배기도 깨져갖고 섬광이 안 나오죠. 까비라니. 섬광 안 나오지? 아, 이것도 허공을 가르는구만. 이래서 투구 깨기는 아무 때나 쓰면 안 되는 거야. 아, 이게 도망가? 개피예요, 개피. 거의 다 잡았어. 짱돌 열매로다가 그냥 이 새끼들 평소에 실컷 괴롭힘 당하다가 지금 담당 일진 개피 됐으니까 이제 와가지고 센 척한다, 이 자식들. 조그만 놈들. 아, 야, 죽을 때 되지 않았냐 이제? 아주 신났구만. 근데 여기가 지금 얘가 집이 아닌데 아직 집에 가려면 좀 남았거든요. 아, 진짜 어떻게 내가 투구 깨기만 쓰면은 귀신같이 도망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단 한 번에 못 맞추네 이거를. 자, 칼 갈고 여유있게 쫓아가서 잡읍시다. 여유있게. 욕심 부리지 마. 다 잡았어. 급할 게 전혀 없죠? 여유있게 치유의 연통 깔아놓고 잡으면 되겠다. 자고 있을 거잖아 어차피. 뭐야, 여기가 아닌가? 이 위인가 보다. 자, 여기 있다. 지금 잠이 오냐 지금? 광충. 광충 좋습니다. 자, 뼈무덤. 신나는 파밍 시간. 광충.
어? 잡아버렸다. 너무 허무한데? 끝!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죠, 이제. 사실 치치야크는 굳이 죽이지는 않아도 되는 거지만 현주의 발광막 저게 필요해서 죽인 거죠 뭐. 저거 한 개로 되나? 아, 두 개 나왔네. 저게 아마 나중에 캠프 열 때 필요한 건지 뭔지 저게 분명히 필요했었어. 자, 귀환. 눈에 거슬리는 게 있으면 모조리 쳐 죽여버리는 이것이 헌터다. 그들의 방식.